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궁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사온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 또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들을 사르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리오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였사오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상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내 백성들아, 갈지어다. 내 밀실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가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사야서 이십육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또 만민에게 심판하실 때 어떤 자세를 취할 것이고 어떤 역사가 일어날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유다 땅에서 부를 노래가 이와 같다라고 말하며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견고한 성읍은 곧 구원을 말하는데 마치 성을 비유해서 성벽과 외벽 두 벽으로 이루어진 단단한 그런 성읍처럼 우리의 구원도 그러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로 하여금 문을 활짝 열라라고 말합니다. 주의 신의의 나라, 곧 하나님의 나라, 구원의 나라가 들어오도록 문을 활짝 열고 그를 받으라 라고 말하면서 재밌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 도대체 저도 참 이 말을 자주 씁니다만 어떻게 해야 심지가 견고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쓰고 있었습니다만 여기에 그런 표현을 쓰고 있지요. 답이 있습니다. 삼 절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그러니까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는 평강과 평강을 더하시는데 도대체 이 심지가 어떻게 견고합니까? 라고 할 때는 그 다음에 나와 있습니다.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 주를 신뢰하면, 주를 믿으면 여러분 심지가 견고해집니다. 그래서 주를 믿는 자, 신뢰하는 자, 이 사람의 심지가 견고하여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평강과 평강을 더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안하십니까? 라고 말할 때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묻는 거죠.
예, 주를 신뢰하고 믿고 있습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주를 믿고 신뢰하면 여러분 심지가 견고한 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마치 환경에 따라서 일희일비하면은 바람에 흔들려 물결에 따라가는 그와 같은 하나의 배나 갈대 같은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나 주를 믿고 신뢰하면 환경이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환경이 아무리 좋을지라도 거기에 따라서 흔들리거나 좌우되지 아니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기에, 주를 따라 좌우되기에 그 안에 평강이 없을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안 좋은 일 있으셨습니까? 아니, 안 좋은 일이 있습니까? 안 좋은 일 보지 마시고 안 좋은 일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믿으셔야 됩니다. 혹시 좋은 일이 있으십니까? 좋은 일에 너무 막 히히히 호호호 하지 마시고 그 좋은 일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어야 됩니다. 이것이 견고한 자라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물을 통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만 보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평안과 기쁨이 찾아오는 것이지, 눈에 보이는 그것에 따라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환경은 좋게 할 수도 있고 우리를 안 좋게 할 수도, 낭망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꾸 그것만 보게 되면. 그런데 무엇이든지 여기 뒤에 보면은 나옵니다만 어디에 나오죠? 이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리오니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하나님이 택한 이스라엘 백성을 중심으로 모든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게 중심이에요. 모든 인류의 역사는 그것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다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때로는 환난도 주시고 지금 최후의 심판도 다 나왔습니다만 전부 심판이든 그게 이 땅에서 복이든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하여 그 일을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혹 안 좋은 일이 있더라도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다. 우리를 위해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징계하심은 뭐 때문이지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백성을 사랑하시기에 죄를 떠나도록 악한 매 도구로 세상의 악을 남겨놓으셨다고 누구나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알아서 이 매라고 하는 세상의 악들은, 이방의 강한 민족들은 다 멸망시키겠지만 남겨놓은 이유는 너희를 위함이라, 너희를 세우기 위함이라 반복적으로 이야기하십니다. 또 우리는 이게 잘 안 보이고 안 들리잖아요. 왜냐하면 당장에 눈에 보이는 현실이 영향을 주니까, 그래서 그게 좌우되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지가 견고하십시다. 주만 믿으십시다. 어떤 상황에서도 절망적인 상황이랄지라도 주만 붙드십시다. 그래서 이런 표현도 합니다. 여기 보면은 참 심판할 때 팔 절입니다. 팔 절 구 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심판하는 길에 우리는 누구를 기다리고 누구를 사모합니까? 여호와를요. 예. 심판이 빨리 지나가는 것을 사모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 마음은 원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심판 안에서도 하나님이 계시니 그분을 바라보려고 하고 그분을 지금 찾고 그분을 사모하고 있다. 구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은즉. 여러분, 밤에 주를 사모한단 말은 뭐겠습니까? 잠이 온다는 말입니까? 안 온다는 말입니까? 잠이 안 온다는 거죠. 잠이 참 번뇌가 있고 많은 고민할 거리가 있고 환란이 있으니 잠이 안 올 때, 이때 어떻게 하라고요? 밤에도 내 영혼이 누구를 사모해요? 주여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제가 어떻게 하는 것이 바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입니까? 라고 그렇게 기도하여 주를 사모하는 마음, 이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면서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땅에서 역사하십니다. 모든 일에, 그 일이 크든 작든, 눈에 보이게 역사하시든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시든 하나님의 손 안에서 벗어난 것이 없고 하나님 밖에 있는 것은 어떤 존재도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 악한 영까지, 사탄까지 하나님의 안에, 그 뜻 범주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법적으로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거고 저건 아니라고 생각지 마십시오. 전부가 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다만 때로는 복으로, 육체적, 때로는 화로, 징벌이죠. 돌아오게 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수단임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의 중심은 심지가 견고한 자, 주만 의뢰하고 주만 사모하며 가는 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 가다가 아우, 좋은 일 만나면 감사합니다. 안 좋은 일 만나면 그래도 감사합니다. 무조건 감사합니다. 왜요? 주께서 하신 거니까. 그렇게 갔었을 때, 아, 심지가 견고한 자요 평강의 평강을 더하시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사실 이 역사가 양날의 칼입니다. 하나님의 신뢰한 자에게는 평강을 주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오 절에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평강을 주지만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스스로 높아지는 자. 여러분, 하나님을 알면 어떻게 우리가 높을 수 있습니까? 그럴 수가 없죠. 아예 그런 생각 자체가 안 들죠. 그런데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자신의 성읍을 쌓아갑니다. 자신을 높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떻게 돼요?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게 되고 솟은 성을 헐어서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하나님의 역사는 양날의 칼입니다. 마음에 심지가 강한 자에게 평강을 더하시며 스스로를 높이는 자는 하나님께서 헐어 낮추시는 그런 역사를 이 땅에 이루어 가십니다. 혹 우리가 마음이 높아져 있으면 반드시 그걸 헐으실 겁니다. 빨리 헐으시든 천천히 헐으시든 그건 하나님의 뜻에 우리 유익에 맞춰 역사하지만 하나님이 그처럼 반드시 헐으사 하나님을 온전히 믿도록 인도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징계라 벌이라 라고 할 때는 여러분 항상 달게 받자 주십시오. 제가 좀 아파하겠습니다. 괴로워하겠습니다. 죄에서 떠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나를 낮추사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나를 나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바로 굉장히 유익합니다. 사실 어찌 보면 복을 받을 때보다 복을 받을 때는 자신을 안 돌아봐요. 아니, 자신을 어떻게 보냐면 아, 내가 조금 뭐 했다. 슬슬 목이 높아지려고 하는 우를 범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도 그러잖아요. 잔치집에서 더 배울 게 많습니까? 장례식에서 더 배울 게 많습니까?
세상도 알잖아요. 인생을 돌아보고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는 것은 여러분 환난과 고난과 역경과 슬픔이 있었을 때 더 돌아보게 돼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선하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만히 두면 선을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하고 열심히 믿어야 그 믿음을 통해 선을 행하기 때문에 우리는 가만히 두면 절대 선을 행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만 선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선이 나와 우리로 하여금 선이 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을 매를 두사 계속 징계하시며 그 백성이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심판의 의미에 대해서 저 뒤에 쪽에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의 평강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평강을 베푸시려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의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여 싸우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세상에 살면서 수많은 주권자가 있고 주인 되게 하는 것이 많았지만 우리는 주만 믿고 의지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믿는 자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많은 게 있지만 우리는 주만, 우리를 관할한 게 참 많았지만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만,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라. 하나님이 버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여러분 그들의 모든 기억이 사라질, 곧 멸하시게 될 대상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은총을 베푸실까요? 베푸시지 않을까요? 이 땅에 살면서. 여기 십 절에 보니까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지금 오늘 내리는 비는 믿는 자들에게만 다 내리고 골라서 믿지 않는 자들은 내리지 아니하고 그런 것이 아니듯이 하나님의 은총을 다 베풉니다만 그 베푸는 은총이 온전하게 그것을 의로 삼아 하나님을 믿는 자대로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요. 여기 보면 십 절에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그들이 입을지라도 은총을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도 악인은 하나님께 나가지 않고 그 위엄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르잖아요. 그래서 은총을 동일하게 주지만 우리는 그걸 의로 받고 저들은 그것을 무시하는 것으로 사용합니다. 그러니 우리 정말 복된 자들 아닙니까? 오늘도 정말 어떤 환난이 오더라도 어떤 심판이 오더라도 주만 믿고 나아가는 심지가 견고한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심판의 날, 그날이 지금일지 아니면 또 최후의 심판의 그날이 언제 올지 모르는 그런 어리석은 연약한 존재인 우리에게 심지가 견고하도록 우리 주만 신뢰하여 의지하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사 평강의 평강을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믿음 안에서 오직 모든 것을 바라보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그것이 복으로 오든 그것이 환난으로 오든 하나님이 그것을 주신 것으로 알고 그 속에 역사하사 좌정하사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만 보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